안녕하세요. 마음의 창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기쁜 소식 강남교회 주일낮 설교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으로 예수님으로 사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이강호 목사님이 함께 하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설교의 첫마디 말씀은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만 성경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사람은 드물다 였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읽는 건데 성경을 읽는다고 하나님의 마음과 같아지는 것은 아닌가 봅니다.
예, 성경 말씀에 기록하시기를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고 했습니다.
네.
하나님의 생각하고 우리 생각의 차이가 가장 큰 하늘과 땅만큼 다르기 때문에 자기 생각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절대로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 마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되는 사탄의 생각이 들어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고 사탄의 욕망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버리지 아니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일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다시 말하자면 우리 마음과 생각 자체는 안티 하나님, 예, Antichrist라고 이야기하죠.
네.
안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악한 것을 이렇게 깨닫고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버리고 성경을 읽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발견할 수 있고 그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데, 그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버리는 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버리는 것이 회개이다.
예, 예, 예.
네.
내 생각을 버리는 것이 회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탄이 우리 사람들에게 작용을 합니다. 하나님도 역사하시지만 마귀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기 마음과 자기 생각을 고집하게 해서 회개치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한 번은 어떤 그 신학교 들어와 있는 형제의 부인, 그러니까 부인 자매가 목사님께 상담을 신청을 했습니다. 목사님, 성경을 읽고 신앙을 하려면은 내 생각을 버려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내 생각을 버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때 이제 목사님이 교제해 주신 것이, 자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쓰레기를 버리는 게 뭐가 그리 어렵냐. 쓰레기를 버리는 그것도 내가 잘 못 버리는 걸 버려주겠다 그러는데 나 같으면 고맙겠다. 그렇게 교제를 해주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탄이 내 마음, 내 생각을 굉장히 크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겨서 그걸 버리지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열왕기하 오 장에도 보면 나아만 장군이 이제 그 멀리까지 와가지고 병을 다 고칠 수 있는 바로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네.
또 병을 고치면은 뭐 은, 금, 옷, 예물까지 다 준비해 왔는데 마지막에 이제 딱 부딪히는 것이 내 생각에는 하고 자기의 생각이 나왔습니다. 저가 내게로 나와 당치 위에 손을 흔들어 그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나. 아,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더 깨끗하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에 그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해가지고 나을 병이라면 요단강물은 물이 더럽다 그래요.
네.
비가 와서 이게 물이 가득 찰 때만 흐르지 또 마를 때가 있기 때문에 그건 깨끗한 강에 가서 씻으면 더 잘 겠네.
네.
이게 이제 자기의 생각이었습니다.
네. 무척 합당해 보이는 내 생각이죠.
예, 예.
네.
그렇지만 이제 다행인 것은 나아만 주변에 그래도 그 감각이 있는 종들이 있어가지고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명하여 이보다 더 큰 일을 하라 그래도 안 하겠습니까? 그 씻어서 깨끗하게 하는 게 뭐가 그리 어렵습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 이제 나아만이 자기 생각을 버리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을 때 하나님의 말씀처럼 어린아이 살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고 그 말씀을 거스리는 생각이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를 악한 걸 깨닫는 사람은 그 생각을 쉽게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합할 수 있지만, 자기를 좋게 여기고 자기를 옳다고 여기는 사람은 자기 속에 올라오는 생각이 자기 볼 때는 옳고 좋고 합당하기 때문에 버리지를 못하게 되는데, 그걸 성경은 고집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온다고 로마서 이 장 오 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사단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포장해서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를 좋게 자꾸 만들려고 합니다. 또 우리는 그걸 좋아합니다.
네.
내가, 예, 내가 좋은 사람으로 어, 나타나고 좋은 사람으로 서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에게 잘 속는 것 같아요.
익숙하죠, 나에게. 네. 이번에는 목사님께서 이 복음을 전해서 가장 처음으로 구원을 받은 압곡동 손일수 모친님의 일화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교를 이어나가셨는데요.
예.
목사님께서 이 손모친님에게 교회 다니십니까? 하고 물으시자 매우 가난하게 사는 자신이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이 부끄러워 안 믿는다고 손사래를 치셨대요. 이렇게 만난 소, 손모친에게 목사님은 가장 먼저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으셨을까요?
예, 아마 가장 먼저 이 복음을 전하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목사님 그 간증을 들어보면 목사님 그 성경학교 있는 동안에 구원받는 사람이 일어나지 않아가지고 너무너무 이 간절한 마음으로 계셨고, 압곡동에 가가지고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정말 이 사역자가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목사님 가까이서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 정말 목사님 그 십여만 명이 넘는 그 인도에서 또 그 우간다에서 이렇게 송구 영신예배 때 전체 그 많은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셨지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조금도 소홀히 여기지 않으시고 복음을 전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씨엘에프 때 오신 목사님들을 전부 그 많은 분들을 일일이 돌아가면서 개인적으로 다 만나시고 개인적으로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으로 인도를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정말 그 어려운 시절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느냐 하면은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아서 천국으로 갈 수 있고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너무너무 행복해서 한 달 동안 아마 밥 안 먹어도 살 것 같았다고 하시는 그 간증을 들어보면 그때 목사님 마음은 아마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 있을 것 같고 지금도 여전히 그 마음으로 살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설교는 다시 손모친님의 일화로 돌아갑니다. 목사님은 이 모친님에게 인간의 의가 아닌 예수님의 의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으로 복음 교제를 이어나가셨대요.
예.
나에게는 선한 것이 없다. 나에게는 옳은 것이 없다. 옳아도 옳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자기의 의가 깨어진 마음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마 그 모친님에게 예수 믿으십니까? 교회 다니십니까? 하고 물으자, 물으시자 자기는 너무 가난하고 초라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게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 그렇지 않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그 사실 이 자기의 의를 이 세우는 것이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가장 가로막는 것입니다.
오히려 어떤 면으로 죄를 짓거나 악을 행하게 되면 자기가 그래도 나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죄를 사함받고 싶어하고 구원을 받고 싶어 하기가 쉬운데, 자기 의를 세우면은 자기가 옳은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구원을 받아야 될 필요성을 느끼거나 자기가 정말 멸망당할 인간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가 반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잘 섬겨야 될 사람으로 착각 속에 사람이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자기 의가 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아, 내가 정말 악한 것밖에 없는 인간이구나. 내가 정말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실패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대표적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그런 케이스에 해당되는 것이거든요. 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자기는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네.
정말 그거는 거의 인간의 의로 최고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네.
근데 그때 사도 바울이 한 일이 뭐냐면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고, 죽이는데 앞장서고 가편 투표, 그 죽이는데 찬성했고요.
네.
그 다음에 감옥에 집어넣고 핍박하고 잔해하고 이렇게 왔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발견하게 된 것이, 아, 정말 예수님은 부활로 살아계셨구나. 그러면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보여주시면서 사도 바울이, 아, 내가 인간의 의로 가장 선하고 의로운 위치에 있었을 때 가장 복음과 교회를 대적하고 핍박한 가장 악한 인간이었다.
악한, 예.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중에 말씀하기를 빌립보서에서 전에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내가 배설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네.
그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기 의가 어떻게 무너졌느냐 하면은 자기는 예수님을 위해서 감옥에도 가고 순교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믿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버린다고 해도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너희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하고 이야기를 하셔도 내가 주와 함께 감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작정했습니다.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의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네.
베드로의 선한 마음, 베드로의 진실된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계집종 앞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되고 무너지게 되면서 처음에는 베드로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해서 물고기를 잡으러 갔지만 그때부터 이제 베드로는 더 이상 자기에게 이끌리는 사람이 아닌 예수님에게 이끌리는 사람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다시 찾아가 주셨고 그를 이끌어 주셨을 때 사도행전은 이제 베드로가 그 모습만 베드로였지 베드로 안에는 예수님이 살아계셨고 베드로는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역사하는 사람으로 놀라우게 변화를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귀가 하는 일이 죄를 짓는 일도 하게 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기 의를 세우도록 합니다.
네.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하게 해서, 그래서 이제 시험이 들어가지고 교회를 떠나서 대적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게 뭐냐면은 자기 의가 강하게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이 왜 계속 비방하느냐 하면은, 왜 계속 꼬투리를 잡고 하느냐 하면은 자기가 옳다고 세워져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교회가 틀려야 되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서.
네.
그리고 이 교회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가 옳은 사람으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비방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게 마귀가 얼마나 간교한지 모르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더 심하면은 교회를 대적하게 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게 되는, 사도 바울이 자기 의에 잡혀 있을 때 교회를 핍박하고 잔해했던 것처럼 자기 의에 잡혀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대적하고 결국 복음을 가로막는 일을 하게 되고, 자기 개인적으로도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신앙이 제대로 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거든요.
네. 네.
오히려 심하면은 이제 옛날에 버렸던 술과 담배를 다시 접하면서도 계속 비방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자기 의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에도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clears throat> 구하는 것이 있는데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자기 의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했다. 대적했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가장 대적한 사람들은 자기 의가 세워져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네.
오히려 간음중에 잡힌 여자라든지 삼십팔 년 된 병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입고 죄에서 벗어나고 병에서 벗어나고 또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이 쫓겨났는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대적하고 판단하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악을 저지르는 것도 참 돌이켜야 하고 무서운 것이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인간의 의를 세우고 인간의 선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의가 깨어지고 무너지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좋은 거기 때문에 자신이 볼 때에 네, 아름답고요.
예, 그러기, 네, 네. 예, 너무 옳기 때문에. 예, 예.
네.
근데 이게 무너지면은 큰 은혜를 입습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복음 전도자가 되어서 누구보다도 정말 복음을 위하여 힘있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혀서 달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것을 통해서 또 옳은 것을 통해서 또 선한 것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의를 가로막는 사탄의 간교한 그 계략이 참 아, 교묘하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참 속을 수밖에 없겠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네, 네.
이 손모친께서 마침내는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내가 죄를 지으니까 죄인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이야기다. 죄를 짓는다고 다 죄인이 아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면 죄를 안 지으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죄를 지어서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안 지으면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게 또 이제 사탄이 이제 속이는 거죠. 또 율법을 어겨서 죄가, 죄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율법을 어기지 않고 지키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이미 우리가 아담은 범죄함으로 인하여 죄인이 되었지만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출생하면서 이미 우리는 죄인으로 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다윗이 말씀하기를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사야 일 장에는 말씀하시기를 사 절에 행악의 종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 된 것은 죄를 지으면서 범죄함으로 죄인이 된 것이 아니고 출생으로 죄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 되는 것도 죄를 안 지어서 의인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예수님으로 거듭나서 거룩한 씨로, 의의 씨로 다시 태어나야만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사탄은 우리를 속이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도 우리가 언급했지만 내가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의를 세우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네.
그래서 자기가 어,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다. 그 죄가 있으면서도 나는 죄를 안 짓고 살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선하게 살았다, 깨끗하게 살았다, 양심적으로 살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고 해서 죄인이 아니고 우리는 이미 출생으로 죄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죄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님께서 그 가나 대통령께 복음을 전하실 때도 나는 죄인이다. 내가 죄를 지었다. 그 각하, 각하가 죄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습니까? 어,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죄인이 아니냐. 각하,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죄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자기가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판사가 법에 의해서 재판장이 어, 판단을 내리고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이 죄인이라고 판결을 내리면 죄인이 되는 거고, 재판장이 의롭다 하면 의로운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각하에 대한 판결문이 이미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 그러면서 이 가나 대통령께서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 앞에 나는 거룩하다, 의롭다, 그렇게 구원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네, 판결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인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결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의인 됐는지 안 됐는지도 자기가 보고 판단해서 의인 되었다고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평생 가도 절대로 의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결박과 환난 앞에서 어떤 방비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 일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바울이라는 자신을 벗어버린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 앞에서 베드로도 이야기했지만 원래 베드로 안에는 베드로가 살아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세워져 있었고 베드로의 의가 있었는데 그게 다 무너지고 나니까 이제 베드로 안에는 더 이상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살아 계셨습니다.
네.
그래서 동일하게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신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더 이상 우리로 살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니까 복음 증거하는 일밖에 없게 되고, 사도 바울 앞에 아무리 큰 어려움이나 문제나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그게 바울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은 바울 자기로 만약에 살았더라면 바울에게도 우리가 똑같이 문제가 되었을 겁니다. 어려움이 되고 고난이 되었겠지만 예수님으로 만나기 때문에 더 이상 문제가 아니었고 어려움이 아니었고 고통이 아니고 정말 주님의 역사할 조건이 되었습니다.
네. 네.
제 개인적으로도 제가 어, 이천십오 년에 금천에 이렇게 교회를 개척했을 때 정말 그때 참 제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복되었던 것은 정말 그 개척교회로 가는 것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려운 것처럼 보이고 없고 가난하고 모든 것이 부족한 것처럼 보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아, 예수로 살 기회를 주신 거다.
네.
예수님으로 살고자 한다면 내가 오히려 많은 것을 가진 것보다는 부족한 게 좋고, 예수님으로 살고자 한다는 것은 쉬운 것보다 어려운 형편이 훨씬 더 축복된 거다. 그때 그 마음을 주셔서 제가 그곳에 갔을 때 내게 찾아오는 인간적이고 형편적이고 조건적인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 목사님을 통해 주신 그 말씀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나로 말미암는 삶이 아닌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삶을 전해주신 기쁜 소식 강남교회 이광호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